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알려주겠단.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Sleep in harvest, tasty smell.
국제학생 학술연구 컨퍼런스 행사 및 참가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중남미 지역기구 파견 인턴 선발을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국제학생 학술연구 컨퍼런스 행사 및 참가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행사 일정은 2025년 2월 4일부터 6일까지이며 참가 대상은 전 세계 학부 및 대학원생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30일 토요일까지이며 GSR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국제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중남미 지역기구 파견 인턴 선발을 안내합니다. 자격 요건은 대한민국 국적인 국내외 대학생 3, 4학년 또는 대학원생입니다. 이달 20일 수요일 오후 6시까지 이메일을 통해 서류 접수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국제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